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여러모로 부족한 제가 십구 대 대통령 출마에 이어 지금 이 자리에 서기까지 채찍질 해주시고 아껴주셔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분은 되지도 않을 거 또 뭐하러 나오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 세계 정치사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정치 대혁신의 실험을 광주에서 이십 년째 계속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오십일 세의 젊은 청년입니다. 삼성에서 십 년 이상 혁신 전문가로서 쌓아온 노하우와 이십 년간 영세 자영업을 해오면서 삼십여 년간 겪었던 온갖 고난과 경험, 다양한 시민, 시민들의 생각, 그리고 지금까지 축적해온 전 세계적인 인적 네트워크를 토대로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총체적인 대혁신을 여러분들과 함께 추진하려고 합니다. 지금 국민들은 역대 최악의 대선 후보들이 선출되었다며 크게 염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호남에서는 김대중 대통령 이후 후보조차도 제대로 내지 못하고 있는데, 호남은 역사적으로 나라가 위태로울 때마다 이순신 같은 훌륭한 분들이 나라를 구하고 민주주의를 되살렸던 호국 영웅들의 토양이자 유서 깊은 정치 명당 중에 명당입니다. 이제는 눈속임식 여론조사에 현혹되지 말고 습관적인 패배의식에서 탈피해 다음을 준비한 호남 출신 청년 정치 지도자를 키워야 하고, 분열과 싸움의 정치를 통합과 대혁신의 정치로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여러분, 여기 잠들어 계신 민주열사들의 준엄한 꾸짖음과 각종 생활고에 고통받고 있는 중소상공인, 자영업자, 청년, 그리고 약자들의 살려달라는 절규의 목소리가 진정으로 들리지 않으십니까? 저는 이십 년 전 대기업을 상대로 불의와 맞서 싸우다 세 번씩이나 억울한 감옥살이를 하면서 약자들의, 서민들의 생각을 이해하게 됐고 정의로운 대통령을 꿈꾸게 되었고, 지난 이천이 년부터 기존 정치권과 단 한 번도 타협하지 않고 지역주의, 고정관념을 타파하기 위해서 애롭고 힘들지만 정의로운 다윗의 길을 개척해왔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세계와 시대에 발맞추어 정당과 이념, 지역주의와 세대를 초월해서 세계 경제와 정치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가까운 장래에 평화통일의 대기적을 이뤄낼 수만 있다면 우리 한민족은 북한과 남한이 평화 번영을 추구하며 세계 최강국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서로 헐뜯고 내로남불하는 정치가 아닌 중용과 포용의 정치, 변화와 혁신의 정치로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라면 당도 초월하고 모두가 합심 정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광주의 아들 노남수가 앞장서겠습니다. 중도신당을 창당해서 당의 이익이 아닌 오직 국가와 국민들을 위한 청년들을, 인재들을 모두 영입해서 실질적으로 국민 행복지수가 높은 선진 강국을 건설하고 싶습니다. 사 년 전 프랑스 대통령도 소수 정당 무소속이나 다름없었지만 프랑스 국민들의 깨어난 민심 덕분에 육십육 퍼센트의 압도적인 지지율로 당선되었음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오늘부터 민주주의 성지인 이곳 광주 여러분들 시작으로 정치 대혁신의 바람을 일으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